정부에서 토지 거래 허가 구역을 재지정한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토허제를 해제한 지가 불과 한 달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과연 이게 집값을 잡을 수 있을까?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 이런 내용들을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똑띠님들. 다른 주제로 영상을 찍으려고 하다가 급하게 주제를 바꿨습니다. 바로 오늘 정부에서 토지 거래 허가 구역을 재지정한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이 뉴스를 보고 어, 뭐야? 말도 안 돼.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토허제를 해제한 지가 불과 한 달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부동산 정책이라는 걸 이렇게 한 달 만에 정말 호떡 뒤집듯이 이렇게 뒤집는다는 게 가능한 일인가? 아, 이런 생각을 했는데 맞는 내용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재지정된 토허제 내용과 과연 이게 집값을 잡을 수 있을까? 그런 제 의견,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 이런 내용들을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핵심부터 들어가면 정부에서 발표한 내용은요, 토지 거래 허가 구역을 재지정한다는 건데, 이제 강남 삼 구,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플러스 용산구까지 이 네 개 구역의 전체 아파트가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 있었던 토호제보다 범위가 더 확대가 된 거예요. 이 토호제에 지정이 되면 어떤 규제가 생기냐면, 일단 첫 번째, 거래가 제한이 되는 거죠. 토호제 구역 내에서 집을 살려고 하면 구청장의 허가를 받아야 되고요. 무조건 실거주를 이 년을 해야 됩니다. 그 이 년 동안에는 임대나 매매가 되지가 않는 거죠. 투자 목적은 되지가 않고요. 실거주 목적, 무조건 와서 살아라, 이런 의미인 거죠. 토허제라는 게 그러니까 얼마나 강력한 규제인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부동산 규제에는 효력 규정과 단속 규정이 있습니다. 토허제 같은 경우는 효력 규제에 속하거든요. 이 효력 규제에 속하는 거를 어길 시에는요, 그 거래 자체가 원천적으로 무효가 됩니다. 그러니까 선의의 삼자, 그러니까 이 사실을 모르고 산 사람들이 보호가 아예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토허제를 어기고 집을 샀어요. 근데 그거를 내가 B한테 팔았어요. B 같은 경우에는 그 사실을 전혀 몰랐던 거죠. 나중에 그게 밝혀졌을 경우에 보호를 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거래 자체가 무효로 되는 게 엄청나게 파급력이 크다. 그래서 웬만하면 토허제는 어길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언제부터 발효가 되느냐? 다음 주 월요일 이십사 일부터 발효가 됩니다. 그때부터 신규 계약건에 대해서는 토허제 규제를 받게 되는 거거든요. 지금 오 일 정도 남았거든요. 오 일 기간 동안에 계약을 하고 계약금을 싸버리면 토허제 규제를 <laughs> 받지 않습니다. 언제까지 그럼 규제를 할 거냐? 구월 삼십일까지.
육 개월 동안 한시적으로 규제를 하고 지켜보고 난 이후에 연장을 할지 말지를 결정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갑자기 부동산 시장이 급등했다. 그러니까 육 개월 동안 일단 멈춤, 이런 규제를 다시 발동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대출 규제 같은 경우에도 좀 완화가 된 부분이 있었는데 대출 규제도 강화하겠다. 그리고 지금과 같은 집값 상승세가 지속된다라고 할 경우에 투기 과열지구, 조정지역 이런 것들도 추가적인 검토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대책을 내놨습니다. 부동산 정책이라는 건 일관성이 생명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토허제라는 규제를 푼 지 한 달 만에 번복을 해서 재지정을 할 수가 있는 건지, 오세훈 시장도 분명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를 하긴 했습니다. 지적하고 싶은 포인트는 정부가 과연 시장이 이렇게 될지 몰랐을까? 정부에서는 이게 급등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시장 정상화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지난 영상에서 토허제 해제 이후에 발품을 팔러 이제 잠실 쪽에 갔었는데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이십팔억대가 있었는데 불과 이, 삼 주 만에 삼억이 올랐다. 호가는 더 올랐다. 저는 이게 잠실이 올랐다라는 개념보다는 그동안에 규제를 묶어놨기 때문에 제값을 찾아갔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올랐다라고 보기보다는 시장 정상화라고 보고 지속되지 않는다라고도 전망을 했었어요. 왜냐하면 지금 시장 상황 자체가 우리나라 경쟁 성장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부동산 시장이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은 또 아니거든요. 토허제 해제로 인해서 단기적으로 스프링처럼 튀어오른 그런 느낌이 있지만 잠잠해지는 그런 과정이 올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거를 못 참고 정부에서 규제의 칼을 빼내든 거죠. 이번 재지정이 오히려 악수를 뒀다라고 보고 있는 게, 물론 지금 이렇게 규제를 강화하면 한시적으로 거래 절벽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그러니까 남은 기간 동안 그동안 살까 말까 고민했었던 사람들은 빨리 계약금을 싸서 거래를 마칠 수는 있겠죠. 근데 자금이 준비가 안 됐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홀딩을 할 수밖에 없고요. 게다가 이번에 반포까지도 서울에 있는 네 개 구 전체가 다 묶였기 때문에 이 구역들 내에서 거래 절벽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꽁꽁 묶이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비정상적으로 또 한 번 억눌리는 결과를 초래할 수밖에 없는 거죠. 토허제로 눌렀다고 해서 가격이 잡히는 게 아니잖아요. 토허제를 통해 가지고 그 가격이 낮아졌다라고 하면 이번에 해제를 했을 때 잠실이 그렇게 급등을 안 했어야 돼요. 이제 시장의 가격은 규제로 잡을 수 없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이번에도 일단 사 구를 눌렀어요. 가격이 겉으로 보기에는 오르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언젠가 토허제가 풀리게 되면 가격은 또 제자리를 찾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이번 규제는 언발의 오줌 누기식으로 임시방편에 불과하다. 정책의 어떤 일관성이 떨어지고 효율성마저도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 그러면 앞으로 어떤 현상이 발생을 할까? 올해 이 분기, 삼 분기 여기까지는 부동산 가격이 급격하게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올해 하반기, 그리고 내년부터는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는 이유가 공급이 상당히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레거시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서서히 반등을 하고 있죠. 우리나라 수출도 바닥을 치고 있다, 이런 분석들이 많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경기 회복의 시점도 올해 사 분기부터라는 전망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경기 반등, 그리고 기준금리 인하, 공급 부족, 이런 종합적인 요소들로 인해서 가격 상승이 가능해지는 거죠. 그 시점이 올해 하반기라고 했을 때 구월 달에 정부에서 토허제를 풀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그러면 이 묶인 지역 이외의 다른 지역으로 가격이 상승하는 풍선 효과가 나타날 수가 있는 거죠. 풍선 효과로서 가격이 올라갈 것 같은 지역은 어디냐? 케이비 부동산에서 이천이십사 년 부동산 시장 분석 리포트를 냈습니다. 사월 달에 상승한 지역, 오월 달에 상승한 지역, 유월 달, 칠월 달 점차적으로 이렇게 온기가 퍼져나가는 모습이 나타났거든요. 처음에 상승했던 지역이 당연히 용산구, 강남구, 그 다음으로 상승했던 지역이 바로 성동구, 마포구, 또 그 다음으로 상승했던 지역이 동작구, 영등포구, 서대문구, 이런 데들이 상승을 하게 되는 거죠. 지금 이제 강남 삼 구와 용산이 묶였기 때문에 수혜를 상대적으로 보는 구는 성동구, 마포구, 영등포구, 이 지역들은 오히려 풍선 효과 때문에 가격 상승 효과가 나타날 수 있는 지역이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강남에 진입하고 싶었던 분들, 갈아타기를 하려고 준비를 했었던 분들 같은 경우에 이런 기회를 잘 활용하면 도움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 또 한 가지 이제 틈새가 있는데, 이번에 토허제로 규제가 되는 지역에 규제가 되는 부동산의 범위는 아파트만 해당이 됩니다. 공동주택이라든지 빌라는 해당이 안 되는 거죠. 갭투가 가능하다는 거죠. 입지가 좋은 지역의 빌라 같은 경우에는 틈새 투자처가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돈은 아무리 막아도 오를 지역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향후에 강남 삼 구와 용산구의 집값 상승을 오히려 더 유도하는 규제 정책을 발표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집값이 잡힐 거다, 아, 이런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실거주자라고 하면 계획했던 대로 내 집 마련하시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 갭투가 막혔기는 했지만 그래도 앞으로 이제 풍선 효과가 나타날 지역들에서 오히려 더 입지가 좋은 곳으로 진입을 하시면 묶여있는 동안에는 그쪽의 상승률이 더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더 나은 투자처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정책을 이렇게 주기적으로 이렇게 바꾸는 거는 시장에 혼란을 주는 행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정책은 혼란스럽지만 투자하시는 우리 똑띠님들은 스마트한 투자를 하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